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하나님의 동시대의 세 선지자들. 제9장 제목 유다의 잘못된 성전주의 신앙. 유다가 멸망했는데 그중 가장 큰 이유는 그들의 그릇된 신앙 때문이었습니다. 먼저 성전의 기원격인 성소 또는 성막, 장막부터 살펴보도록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신 후 곧바로 광야에 있을 때 출애굽기 25장 8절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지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성소입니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거할 것인데 특별히 이 성소에 있겠다. 이 성소를 지어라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5장 22절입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너에게 명할 모든 일을 너에게 이르리라. 하나님께서는 이 성소, 특별히 성소 안쪽의 지성소, 이 속죄소 그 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시겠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하실 말씀을 거기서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이 성소는 당연히 거룩해야만 됩니다. 절대로 더럽혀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거하시는 거룩한 장소여야만 합니다. 레위기 15장 31절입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이 부정한 것에 가까이 하지 않도록 하여라. 그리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회막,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 하나님의 장막을 더럽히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만약에 그 장막을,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처소를 더럽히면 그들은 죽을 것이다. 레위기 15장 31절 이 말씀을 덧붙여 주셨습니다. 여기서 장막, 회막을 더럽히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유다 백성들은 안타깝게도 이 솔로몬 성전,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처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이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성전을 더럽힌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더럽혔나요? 어떻게 하면 성전이 더러워지는 것인가요? 더럽게 되어지는 것인가요? 예레미야 7장 9절로 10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는 훔치고 죽이고 간음하고 거짓으로 맹세하고 헛된 신 바알에게 제물을 바치고 너희가 알지도 못하는 신들을 찾아가서 섬긴다. 그러고도 너희가 내 앞으로 나와 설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내 거룩한 이름으로 불리는 이 성전에 너희가 설 수 있겠느냐? 그런 역겨운 짓들을 해놓고도 우리는 안전하다 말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전 바깥에서 훔치고 죽이고 간음하고 거짓으로 맹세하고 또 헛된 신, 우상을 섬기고 그렇게 하면서도 성전 하나님의 전에 와서는 예배를 드리고 그런 역겨운 짓을 해놓고 또 우리는 예배했다, 우리는 예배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느냐, 이 말씀을 해주셨던 것입니다. 예레미야 7장 30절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유다 백성은 내가 보는 앞에서 악한 짓을 했다. 그들은 내가 예배를 받으려고 정한 성전에 역겨운 우상들을 세워놓고 그 성전을 더럽혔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예배를 받으셔야 되는 그 성전에까지 우상들을 세워놓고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잖아요. 내 장막을 더럽히면 그들은 죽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7장 13절 15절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한다. 너희 이스라엘 백성은 온갖 악한 일을 저질렀다. 그러므로 내가 예배를 받기 위해 예루살렘에 정한 성전을 멸망시키겠다. 누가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멸망시킨다. 너희들이 더럽혔어, 성전을. 성전을 더럽혔어. 그래서 내가 이 성전을 멸망시키겠다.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에게 준 그 성전을 의지했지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 와서 예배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성전을 의지하고 있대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성전에 가서 예배했어. 우리는 괜찮아. 우리는 안전해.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실로를 멸망시켰듯이 하나님은 이미 이 성막이 있던 실로를 멸망시킨 적이 있으십니다. 그곳도 이 예루살렘 성전도 멸망시키겠다. 내가 너희의 형제인 에브라임 자손을 모두 쫓아냈듯이 너희도 내 앞에서 쫓아내고 말겠다라고까지 하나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경고해 주셨습니다. 쫓아내기까지 하겠다. 이미 이것은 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언약을 다시금 선포, 경고해 주신 부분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로 이 메시지를 분명히 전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예레미야 26장 8절로 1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백성에게 전하라고 명하신 모든 말씀을 예레미야가 전하자 제사장들, 예언자들, 모든 백성이 예레미야를 붙잡고 또 죽이겠다. 왜? 네가 어찌 감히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런 예언을 하느냐? 어떻게 이런 예언을 하느냐? 무슨 예언이요? 어찌 감히 이 성전이 실로의 성막처럼 무너질 것이라고 말하느냐? 하나님 하신 말씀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전하고 있는데 그걸 들었던 제사장들, 예언자들, 백성들의 반응입니다. 어찌 감히 예루살렘이 아무도 살지 못할 황무지가 될 것이라고 말하느냐 하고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몰려들었습니다. 10절로 11절 이어집니다. 유다 지도자들이 그 소식을 듣고 왕궁에서 나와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새문 입구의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제사장들, 예언자들, 유다의 지도자들, 모든 백성들을 향해 말했습니다. 예레미야 죽여야 된다. 예레미야 죽여야 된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귀로 직접 들었듯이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에 대해 좋지 않은 예언을 하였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한 예레미야. 그 하나님의 경고를 들은 백성들의 반응, 제사장들의 반응은 이랬습니다. 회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감히 성전이 무너질 거라고 하느냐. 너는 죽여야 된다. 너는 죽여야 된다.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제사장들, 지도자들, 백성들, 왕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처럼 예레미야 12장 7절 13절입니다. 나는 나의 성전을 버렸다. 누가요? 하나님이. 뭐를 버려요? 하나님의 집을, my house, 내 성전을 버렸다. 내 소유인 나의 백성까지 버렸다. 백성들과 함께 있던 그 성전을 버리시고 그 백성을, 이 백성은 나의 소유인데 내가 버렸다. 내가 사랑하는 백성을 그 원수들에게 넘겨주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나 여호와의 분노 때문이다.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이다. 우상숭배 때문이다. 또는 잘못된 성전주의, 이들의 잘못된 신앙 때문이다. 예, BC 586년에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했습니다. 성전과 왕궁이 함께 파괴되었습니다. 성이 불에 탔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사건이, 이 멸망 사건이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성전에서 떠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솔로몬 성전에서 떠나시고요. 하나님 경고대로 유다는 BC 기원전 586년에 바벨론에서 완전히 멸망되었습니다. 멸망되었습니다. 이 솔로몬 성전에서 제사장들, 유대 백성들은 제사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제사를 받지를 않으셨습니다. 왜 받지를 않았냐? 예루살렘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그들은 이곳에서 종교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결코 예루살렘과 백성들을 심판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그들은 믿고 있었는데 그 믿음 자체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은 성지야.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있어. 우리는 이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하고 있어. 라는 것이 그들의 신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 심판 안 해. 우리가 성전 바깥에서는 뭘 하든지 간에 상관없이 우리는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하고 있으니 하나님은 우리 심판 안 할 거야라고 믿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신앙, 잘못된 성전주의입니다.
예루살렘에서는 건물로서의 성전이 사람들의 예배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죠. 니들은 이 성전을 신뢰하고 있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 건물을 예배했다. 유다 백성들은 그들의 믿음을 하나님께 두는 것이 아니라 성전 건물에 두고 있었습니다. 성전 건물에 두는 신앙, 성전 건물을 예배하는 신앙, 이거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신앙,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절대로 아닙니다. 자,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기원전 586년에 유다가 망했습니다. 왜요? 성전이 없어서요? 아니요, 성전이 있었습니다. 제사장이 없어서요? 제사가 없어서요? 아니요, 제사장도 있었고 제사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라는 망했습니다. 성전은 파괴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에는 준행하지 아니하고 우상까지 섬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같은 잘못된 성전주의 신앙은 여기서 그친 것이 아니라 기원전 2000년 전 우리 주님께서 오셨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 주님이 오셨을 때는 헤롯 대왕이 솔로몬 성전보다 훨씬 더 큰 성전을 지었습니다. 유대인들을 회유하려고 이렇게 큰 성전을 지었습니다. 우리 주님이 오셨을 때 여기에는 제사장이 있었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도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받지 아니하셨고, 이 제사를 인도했던 제사장들 그리고 백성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후 이 헤롯 성전도 다 파괴되었습니다. 잘못된 성전주의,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예배, 오히려 심판을 자초하는 이 잘못된 신앙, 이것은 2000년 전 우리 주님이 오셨을 때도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성전.
이제 성경 말합니다. 어디가 성전이냐? 어디가 성전이냐? 고린도전서 13장 16절로 17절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 건물이 아니라요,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사람 속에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사람 속에 살아 계신다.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자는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죄사함을 받고 성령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성령이 그 사람 안에 사는 자는 그 사람이 바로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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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로몬 성전이 그랬듯이, 헤롯 성전이 그랬듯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여러분, 건물이 성전이 아닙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 성령이 그 안에 사는 사람, 성령 따라서 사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 믿는 사람이 바로 성전입니다. 그러나 이 같은 말씀은 오랫동안, 오랫동안 잘 적용이 되지를 않았습니다. 결국 약 500년 전에 종교개혁이 비롯되어 시작되었는데, 그때 영국의 청교도 목사였던 오웬, 존 오웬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화려한 예배당, 예배의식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신실한 예배에서 찾으시는 아름다움과 관련된 어떤 것을 갖고 있거나 또는 갖고 있을 수 있다는 사상, 이 잘못된 종교, 관행, 믿음을 일축했습니다. 오웬 목사는 그리스도인 자신이 성전이며, 예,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입니다. 성령이 거하시는 사람, 그 사람이 성전이며 하나님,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거처임을 우리는 꼭 상기해야 된다. 따라서 화려한 예배의식, 교회 건물의 장식이 그 자체에 있어 예배를 풍성하게 하는 것이라는 사상은 이거는 어이가 없는 것이다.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 예배는 어떤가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종교개혁이 있었던 지 벌써 500년이 지났습니다. 우리에게는 솔로몬 성전의 멸망사건, 헤롯 성전의 파괴, 이 역사적인 교훈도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마 몇 년 전 이제 한국의 대통령이 바티칸에 있는 베드로 성당에 방문했습니다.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관광을 하고 있습니다. 바티칸 성 베드로 성당에 하나님이 안 계십니다. 이 화려한 놀라운 건축, 건물이지만 여기 하나님이 계시다면 당연히 대통령은 하나님을 만나러 갔어야 되는데 지금 하나님을 만나지 아니하고 건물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건물을 감상하고 있습니다. 입을 다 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물이 성전이 아닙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이 계시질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구주로 영접을 하고 죄사함을 받은 사람, 성령을 받은 사람 안에 거하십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성경적인 신앙 또 예배를 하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 7장 3절 또는 5절 6절 다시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의 길과 행실을 바꾸어 올바른 일을 하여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겠다. 너희는 너희의 길과 행실을 바꾸어 올바른 일을 해야 한다. 이웃끼리 정직하게 살아야 된다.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억누르지 말아야 된다. 이곳에서 죄 없는 사람들을 죽이지 말아야 된다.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예배를 하는 거면 하나님께서 받으신다. 그러나 이렇게 살지 않으면서, 교회 바깥에서는 이렇게 살지 않으면서 성전 안에 들어와서 제사를 해. 그럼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를 받지 아니하신다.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레미야 7장에서 하나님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성전 바깥에서는 엉망으로 살았어요. 그리고 성전에 가서만 열심히 종교생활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우리는 교회 건물에 다니는 것만이 신앙생활이 아닌 것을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 성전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교회 건물 바깥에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이며, 우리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시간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해야 할 것입니다. 이 예배를 하나님은 받으시고 축복하십니다.